작은 거는요?
그거는
어떻게 해요? 야, 갯가재. 엄청나다. 대야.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김포에 위치한 대명항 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오늘 시세 어떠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옛날 과자 1원. 진짜 추억의 쌘뱅이. <laughs> 알 같은 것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엄나무순 나왔다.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 거 아니에요.
와, 두루 2만원.
저희는 여기 김포 일대에서는 짜지 않아요. 예, 저희는
자, 오늘도 김포 대명항 어시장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수산물. 여기도 대하 1kg에 7만원. 꼴뚜기도 있다. 야, 1kg에 2만원. 우럭 봐라. 진짜 좋습니다. 대하도 뭐 손가락보다 더 큽니다, 여러분들. 2kg에 3만원짜리도 있다. 와, 그런 거 키로에 얼마예요? 3만원. 대명항 꽃게 굉장하네. 대명항 수산물 굉장합니다. 이제 서해 쪽에 이렇게 좋은 수산물들이 한가득 나와 있습니다. 야, 갯가재 엄청나다.
이거 키로에 얼마예요?
5만원.
꽃게는 언니 기분이 5만 원, 6만 원이야.
대하, 쭈꾸미. 사장님, 이 쭈꾸미 얼마예요? 4만원이요? 쭈꾸미 4만원. 야, 가격대 굉장히 높아졌어요. 15,000원. 오, 농어다.
안 하고 장어 15,000원.
15,000원, 2만원.
떨이.
아, 한 팩에 10,000원짜리 두 팩.
10,000원, 15,000원 그래요.
가득하다.
15,000원.
병어 좋다. 병어는 어떻게 해요?
1kg 3만 원.
3만원. 아, 횟감이구나.
횟감이에요.
가재, 뭐, 장대, 우럭, 병어, 놀래미. 진짜 수산물 한가득입니다, 여러분들. 야,
5마리 2만 원.
허허. 낙지 5마리에 2만원.
5마리 부르세요.
이런 것도 작은 우럭도 구이해 먹으면 좋겠다. 1kg에 10,000원씩입니다. 대명항에 좋은 수산물 구매하러 싫어 사람들 많이 오셨습니다. 몽땅 10,000원. 세상에나. 도다리도 1kg에 10,000원. 와, 가재 진짜 맛나겠다. 대야. <laughs> 엄청납니다. 7만원. 자, 쭈꾸미. 와. 병어, 횟감 병어부터 해서, 와, 꼴뚜기, 전어, 뭐 대단하다. 아, 병어 좋다.
자, 생새우도 야지 생새우가 3kg에 2만원.
1kg에 3만원.
자, 3kg에 2만원. 한 도시락에 5,000원, 5,000원. 한 도시락에 5,000원.
돌도다리도 있네. 야, 도다리는 어떻게 해요?
도다리 3만원.
3만원.
삼촌 얘는 도다리가 돌도다리야.
아,
그러지 않은 광어보다도 더 맛있는 게 얘야. 3만원 키로에.
3만원. 바닷가재, 대하, 뭐, 수산물 굉장합니다. 쭈꾸미 4만원. 와, 대하 진짜 크다.
자연산 광어 2만 원에 떠드려.
1kg 2만원.
키로 2만 원, 사장님. 2만 원. 한 마리 잡숴볼래요?
어, 좋다.
이거 싸죠? 아, 자연산 광어를 2만 원에 떠드려요.
감성돔도 있다요.
자, 이거 자연산 광어.
감성돔은 어떻게 해요?
키로 5만 원.
좋다. 지금 대명항에는 이렇게 제철 수산물이 많이 보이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쭈꾸미 하시오, 쭈꾸미.
농어, 쭈꾸미, 감성돔 뭐
4만 원 현금가.
4만원. 쭈꾸미는 키로에 4만원씩에 판매합니다. 붙어있는 횟감도 만원씩.
15,000원 드립니다. 1만원짜리.
자,
가격이 어떻게 해요?
아니, 다 하면 얼마나 나와? 갯가재. 아, 저거 쪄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지. 4kg.
3kg 500.
3kg 500?
3만 원. 4만 5천 원에
4만원. 5만원.
5만 원 싸게 주는데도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병어
15,000원만 줘요.
횟감 3만원. 4kg에 3만원. 오.
15,000원이면 낙지, 쭈꾸미.
새우 좋다. 아.
네, 하세요.
이 농어는 어떻게 해요?
농어요, 요거는 키로에
3만원이요?
이런 거는 2만 원 해도 돼요.
우럭은 2만원. 야, 대명항 횟감도 자연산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대가 한 농어는 3만원대 판매하고 있네요. 꼴뚜기도 있다. 와, 꽃게가 이제 많이 잡히네. 꽃게 좋다. 꽃게 어떻게 해요?
4만, 5만 원짜리 4만 5천 원.
아, 작은 거는요?
현금. 그거는 4만 원짜리 3만 5천 원.
35,000원.
현금 가격으로 5천 원씩 다 까드려.
현금 가격.
다 내려드려요.
하하. 꽃게 진짜 지천입니다, 여러분들. 와, 낙지 봐라. 장난 아니다. 오, 5마리 2만원이면 진짜 좋다. 소라도 2만원. 좋다. <laughs> 대물이다, 대물. 와, 여러분들 진짜 서해는 서해인 듯 합니다. 야, 좋다. 와, 이거 우럭인가? 10,000원. 생새우도 4kg에 3만원입니다. 4kg에 3만원.
소금이 좀 모자라.
소라 1kg에 2만원. 돌도다리 3만원씩입니다, 여러분들. 우럭
놀래미요, 놀래미, 도다리, 광어, 자연산 광어요.
15,000원.
자연산 광어 너무 좋아요.
와, 그럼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다 떠드립니다. 키로 25,000원이요.
25,000원.
아주 이쁘게 생겨서 맛도 있어요.
<laughs> 이야, 낙지 진짜 좋다.
2만 원.
3마리 2만원. 여러분들 정말 이게 보면 대명항은 이렇게 한 번씩 돌아보면 좋은 수산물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사지 마시고 구경 삼아 오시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3kg 2만원. 다 죽은 거지 이거는. 1kg에 2만원입니다. 오늘 대명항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각종 자연산 수산물로 많이 보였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